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신 윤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무알티비 조피디입니다.
네. <laughs> 음.
<laughs> 네, 한번 웃고 가실까요?
네.
<laughs> 네, 잘 계셨죠?
<laughs> 음. 네, 잘 있었습니다.
네.
음.
어, 오늘도 저희가 준비해온 컨텐츠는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이고요.
음. 네.
네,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바로 사주 제공해드릴게요.
이분은 음, 원래 점사 볼 때 우리 대신 할머니 방울을 흔들어야 하는데 선녀 방울이 흔들어 보고 싶은, 일단 그래도 인사는 드려야 하니 <laughs> 말씀드렸던 대로 이분은 선녀님 방울을 조금 너무 예쁘다.
네. 어, 어, 네. 네. 어,
너무 예쁘다고 하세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가만히 서 있는데 거기서 빛이 후광이 나오고 꽃가루가 휘날리고 너무 늘씬하고 얼굴도 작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맞아요.
선녀 언니가 막 부러워해. 부러워해. 너무 예뻐서 부러워해.
어, 어,
어, 내가 저 얼굴이었으면, 내가 저 인생이었으면 이렇게 하실 정도로 신령님께서 부러워하는 외모셔. 누구시기에? <laughs> 정말 너무 예쁘다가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어, 맞습니다.
약간 어, 근데 보여지는 건 너무 훌륭하고 멋진데 사실 이분의 내면이 조금 튼튼하지 못한 걸로 보여요. 겉으로는 쾌활해도 보이고 똑똑해도 보이고 뭐 그렇기도 한데 사실 속으로는 좀 겁이 좀 많은 편이고, 지금도 약간 이렇게 두 손 모으고 아 이렇게 막 뭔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뭔가 간절한 마음이 좀 가득한 분이시다. 이렇게 마음이 연약한 부분도 있고 좀 잘하고 싶은 욕심도 있어요. 이렇게 약간 너무 잘하고 싶고 열정도 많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에너지가 있는 반면 잘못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 걱정 반, 음, 그러다 보니 생기는 우울함, 불안함, 예민함 이런 것들이 양쪽으로 계신 분이다. 그래서 항상 뭔가 타인을 보고서 부러워하기도 하고 동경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무대, 무대 뒤에서 박수를 치거나 누군가를 동경하면서 그 자를 부러워하면서 박수를 쳤던 시간이 좀 있다. 아마 어릴 때부터 뭔가 꿈꿔왔던 동경의 대상이 있었나 봅니다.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 본인도 나름의 어, 입지가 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전문가에 가까워졌다. 그런데 본인은 그 입지에 올랐고 사람들이 자기를 좋게 평가하는 것에 대해 불안감이 있다. 언제 잃어버릴지 모르는 위치이기도 하고, 자신의 마음이 지금 가득 차서 안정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불안하기 때문에 남들이 나를 좋게 봐주는 게 내심 그 자체가 어, 나 아닌데, 나 그렇지 않은데, 나 그 정도 아닌데, 근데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보고 있네. 그럼 나는 그 기대에 부응을 해야 되겠네.
아, 더 열심히 해야 되네. 열심히 해야지 라는 마음 반, 불안해, 부담스러워, 어려워, 버거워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조금 음, 안 해도 될 걱정을 하시는 편도 있는 것 같고, 밤에도 참 걱정 많으신 분인 것 같고, 그래서 우울하거나 걱정이 많거나 머릿속이 복잡하거나 마음의 안정이 되질 않아서 심신 안정제가 좀 필요한 상태로 보여요. 약간 속이 좀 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뭐 여자 연예인이시라면 체중 관리 때문에 그렇게 되신 것도 있겠지만, 너무 열심히 해서 너무 자기에게 혹독해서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예뻐하는 만큼 그 기준치에 맞춰야 하니까 더 열심히 관리를 하다 보니 조금 소화기에도 좋지 않아 보이고, 음, 좀 여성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건강 쪽으로 예민하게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할 것 같다. 좀 어떻게 몸이 전체적으로 균형 잡혀 있는 상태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 건강을 좀 잃을까 봐 걱정이 되네요. 일찍이 일에 시름시름 아플 수 있는 걸로 보여요. 어떻게 보면 뭐 백 세 시대니까 한 사십, 오십 정도 넘어갔을 때부터는 좀 많이 병원을 다닐 수 있어요. 꽤나 몸이 건강한 편은 아니신 것 같고, 아니야, 건강했었는데 본인이 조금 망가뜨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려고 하다 보니 그런 거니까 조금 안타깝다.
음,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음, 맞아요.
어, 누구예요? 너무 예쁜데? <laughs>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너무 예쁜 누- 이분은 네, 가수시고요.
네. 어, 네.
네.
어, 가수.
아파트의 주인공이시죠. 로제 씨이세요.
어머, 그래, 바짝 말랐구나.
<laughs> 네, 맞아요.
먹어, 좀 드세요, 좀. 아, 그렇구나.
음, 너무 말랐어요.
아, 그래, 너무 빼짝 말랐더만.
맞아요.
<laughs> 그랬구나.
음,
아, 그래서 무대 뒤에서 박수를 치면서, 아, 저 사람, 와, 저 사람처럼 돼야지. 와, 저 사람도 멋있다. 저것도 나도 해봐야지.
오,
저것도 나도 해봐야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너무나 입지가, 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너는 대단하다, 멋지다, 고 그냥, 음, 탑이니까 지금.
음,
이분 돈에는 썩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너무 많아서 이제 흘러넘쳐서. <laughs> 흘러넘쳐서 딱히 관심이 없는 걸 수도 있고, 어, 뭔가 더 이룰 것이 없다. 돈에는 이제는 관심이 없다.
음.
그냥 내가 뭘 할지, 어떤 걸 만들어낼지, 앞으로 어떻게 작품을 이어갈지 이런 거에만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 네, 로제 이분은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 돈이 저절로 따라오기도 하는데 그냥 손만 대면 터져요. <laughs>
이게 제일 좋네요.
어, 다들 너무 부러워하는 사람이다.
어,
박수를 치고 동경을 하고 주변에서 쫓아다니고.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는 것이지 이분의 인품에서도 비롯되는 게 있는 것 같은 게 정말 순수하고 열심히 하려는 그 진심 그 자체고 뭐 내가 잘났어 이런 건 없고 그냥 난데? 그냥 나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이고 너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을 뿐이야. 난 이 순간이 즐거울 뿐이야. 이걸 안 하면 힘드니까. 나 집에 가면 좀 우울해. 나 여기 와서 노는 게 더 좋아. 작품을 만드는 게 훨씬 즐거워. 집에 가면 걱정만 많아. 밖에 나와서 활동을 해야 해. 그렇게 정말 진심으로 일을 하다 보니 주변에서도 아, 이 사람은 진심이구나. 무언가 돈이나 금전적인 계산이 앞선 사람이 아니구나. 돈을 쫓아서 작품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든 무언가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든 아파트만 봐도 그게 느껴져요. 뭔가 뭐 요새 유행하는 뭔가를 만들려고 계산적으로 움직였다기보단 정말 순수하게 하고 싶은 걸 했다? 이런 느낌? 맞아, 또 때묻지 않았어. 그러니 그게 참 신기해요. 그 정도의 경지에 오른 사람이 어찌 이리 겸손할 수 있는가? 어, 건방지지도 않고 경솔하지도 않고 아직 올라갈 곳이 더 많대요. 이분은 더 가야 할 곳이 많고 본인이 넘지 못한 산이 많다. 항상 누군가를 동경하고 자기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누군가를 우러러보면서 저 사람처럼 돼야지, 저것도 내가 해보고, 아, 꿈이 많아, 꿈이 너무 많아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 갈 길이 멀어서 그로 인해 겸손할 수밖에 없다. 자기보다 잘난 사람, 멋진 사람들을 계속 올려다보고 찾아본다. 아, 저 사람, 저 사람 이러면서 오염될 게 없어.
음, 순수함 그 자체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누군가를 시기 질투하는 것도 없고, 이게 시기 질투를 하게 되는 것이 마음의 근원적인 원인이 누군가를 탐하지만 그 자를 쫓아갈 만큼 노력을 안 했을 때 시기 질투가 발생을 하는 건데, 이 자는 그저 열심히 하고 음, 노력과 재능이 다 뒷받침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 자는 원하는 곳에 꼭 도달을 하기 때문에 시기 질투가 생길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 마음에서도 삐뚤어질 리가 없고 그저 그냥 평화로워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다 가져서 뭐 자격지심이나 이런 거랑 좀 거리가 머신 분, 그냥 너무 착해. 득도하신 게 아닌가.
<laughs> 벌써요?
어, 음, 벌써 득도하신 것 같고 좀 통달을 좀 하신 것 같고, 그냥 일반 사람과는 사고 회로가 약간 달라요. 누군가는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뭔가를 쫓아가기도 하지만 이 사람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한다? 좋겠네요. 스트레스도 안 받고. 약간 예민하고 불안한 것만 좀 잘 잡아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겠지만 사람이 또 완벽할 수는 없으니 이제 좀 마음이 연약하다, 여리다 이런 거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 또 어, 눈으로 보이기에도 너무 마르시고 안 건강해 보이시기는 한데, 그다음에 공수로도 그렇게 건강하지 않다고 나와서 중년쯤부터 병원을 다니시는 걸로 보이니 건강관리도 어느 정도 하셔야 된다.
그럼요.
근데 지금 한창 한창 마르고 예뻐야 할 시기셔서 조금 영양제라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 음식도 뭐랄까 안 건강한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입맛은 어, 영양가 있는 음식은 이렇게 잘 드시지 않는.
<laughs> 잘 먹기는 해. 잘 먹기는 한데 근데 영양가 있는 음식이 아니고, 네, 좀, 네, 또 제때제때 잘 챙겨 먹지도 않고, 일단 음식이 본인의 인생에서 일 순위는 아니어서 하고자 하는 걸 해야 하다 보니 그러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
네.
그러면 이분 혹시 조심하셔야 될 게 있으실까요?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줄여야 돼요. 이분 약간 내향적인 성향이 있어서 내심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고 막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쉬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럴 때 좀 우울해지는 경향이 있어. 에너지가 필요하고, 근데 뭐 어떻게 보면 그만큼 카메라 앞에서 에너지를 다 쏟고 왔기 때문에 이 저질 체력으로 집에서마저 <laughs> 밝을 수는 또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해는 됩니다만 혼자 있지 말라 그러고, 항상 주변에 친구를 두라 그러고, 뭔가 걱정이 있을 때 걱정을 밖으로 나누어서 표현을 좀 해야 되는 사람. 네, 그러지 마시라. 인생 혼자 살 수 없어요. 주변, <laughs> 주변 사람과 함께 나눠가면서 이겨내 나가셔야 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로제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벼락대신 윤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